끝내줍니다. 꼬리랑 지느러미 봐라. 신난다 이가. 반갑습니다. 칼맛나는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 양식 돌돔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리나라 양식 돌돔을 보면 보통 이 정도 사이즈도 잘 없고 보통 커봤자 일 킬로그램 밑, 밑에죠. 그 녀석들이 뭐 색깔이나 지느러미 요런 상태로 보면 굉장히 표시가 잘 납니다. 하지만 일본산 양식 돌돔은 이 지느러미 상태나 이런 색상 모든 면에서, 그 다음 이제 교, 교합 상태 이런 데서 국내산 자연산이랑 다를 게 없거든요. 일본 이 활어를 전문적으로 수입하는 업체에 가서 그 선배한테 이제 일본 돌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요 녀석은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 일 점 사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이제 지금 주문을 하셔갖고 지금 한번 잡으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아는 상식은 일본에서 자연산을 잡아서 이제 그물에 가둬서 비육을 시켜서 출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댓글에서는 이 돌돔을 비육이 아닌 완전 양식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때 댓글로 정, 이 잘못된 정보를 좀 수정해 달라고 하시던데 그분 이야기도 확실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수정을 안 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통영에 내려가서 이제 정확한 정보를 듣고 왔는데 일단 피부터 빼겠습니다. 국내산 자연산도 뭐 지느러미를 보고 하라고 하는데 이 자연산도 어항에 좀 며칠 있으면 완전 이끼가 안 오르는 녀석들 아니고서는 이 꼬리 끝이 다 까집니다. 뭐 일본산 같은 경우에도 꼬리 끝이 까진 것도 있고 굉장히 깨, 깨끗한 녀석들도 있죠. 그래서 근데 이제 양식 기준으로는 보면 꼬리 끝이 까진다기보다 조금 꼬리 끝이 뾰족하지 않습니다. 제가 들은 통해서 일본산 이 양식 돌돔은 자연산을 잡아서 비육한 게 아니고 그냥 자연산을 잡아서 이제 이끼만 올린 다음에 자연산을 잡아서 바로 출하를 하면 이, 이 녀석들이 까지고 버티질 못하기 때문에 잠시 이끼만 올린 다음에 바로 출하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 보면 뭐 축양 돌돔도 아니고 완전 자연산 돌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차이점은 뭐냐면 일본 해역에서 잡힌 자연산이냐 아니면 국내산 이제 해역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해역에서 잡힌 자연산이냐, 이 차이점입니다. 일본산 돌돔이 완전 양식이라면 그 양식 일본산 돌돔이 이제 어항에 이제 판매되고 있을 때 굉장히 크기가 다양하거든요. 일 킬로그램짜리부터 뭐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짜리까지 다 섞여 있습니다. 아마 양식은 그렇게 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의문이었거든요.
자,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리자면 대마도 근해에서 잡히면 일본산 양식 돌돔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이제 제주도의 근해에서 잡히면 이제 국내산 자연산 돌돔이 되는 겁니다. 진짜 조금 주머니 사정에 여유가 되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국내산 자연산을 이제 찾아서 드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본산 양식 돌돔이라고 지금 판매되는 것도 어찌 보면 제가 들은 정보로는 자연산이기 때문에 뭐 일본산이라는 그런 좀 꺼림이 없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충분히 그냥 자연산 돌돔이라고 생각하고 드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본산 양식이 아닙니다. 자연산입니다. 또 이런 영상을 찍으면 아, 뭐 일본산 수산물을 또 홍보하는 게 아니냐 하면서 그렇게 또 댓글이 달릴 건데, 뭐 이 돌돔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자연산이 굉장히 귀합니다. 귀하고 뭐 있으면 서로 가져가려고 하죠. 그래서 뭐 굳이 일본산을 홍보해갖고 뭐 이렇게 안 하더라도 국내산 자연산이 막 안 팔리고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정확한 정보를 알고 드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뭐 아무리 일본 계속 이 일본산을 잡으면서 아, 어떻게 이렇게, 만약에 이게 치어 부화를 시켜서 치어 때부터 이렇게 잡았으면 왔어! 아이고야, 선글라스 꼈네, 이쁘네. <laughs> 어? 치어 때부터 이렇게 키워 올려갖고 이렇게 이, 이런 외형을 키워 올렸으면 진짜 양식 기술이 엄청난 겁니다. 진짜 그거는 <laughs> 인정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의문이죠. 우리나라 양식은 정말 보면 <laughs> 지느러미고 모양이고 또 기형도 제법 있고, 그런데 아, 일본산 양식이 대시마 이렇게 이런 사이즈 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까지 키워 올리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키워 올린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말이 안 되는 거였거든요. 참 댓글에 그런 글들이 많이 달리죠. 양식 돌돔과 자연산 돌돔 이제 맛의 차이. 아, 앞으로는 그런 <laughs> 이야기 하시면 조금 맛을 모르신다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잡힌 해역이 다른 겁니다. 그냥.
이번 손님은 저거 그냥 돌돔.
음, 이게 내가 키로수 이제 일 점 사 킬로그램인데 십삼만 원 계산해야 된다. 몇 킬로 나가는지. 지금 솔직히 뭐 일본산 돌돔 이것도 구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뭐 잘 안 들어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지금 저희 어항에도 이게 마지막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진짜 좋네. 지금 뭐 일산 돌돔이 안 들어오기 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찾으셔도 없습니다. 요게 마지막입니다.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
그거는 아, 돌돔 소자.
뭐?
어, 어.
응.
돌돔이랑 소자.
어, 야, 뼈 있다.
아, 안 칠게요, 안 칠게요.
뼈 다 됐다. 와, 우리는 어저께 일 점 칠 킬로그램짜리 먹었습니다. 한 마리. <laughs> 어제 돌돔 일 점 칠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그 다음 뭐 참돔, 그 다음 밀치, 이렇게 세 가지를 썰어 먹었는데 가게 식구들이랑 와, 진짜 하나같이 다 하는 말이 참돔이랑 밀치가 맛없는 고기가 아닌데 진짜 이 돌돔 이 녀석이 압도를 하더라고요. 맛 자체에서 약간 과장해서 약간 무맛이 됩니다. 다른 고기들이.
고추. 아이고야, 중앙에 너무 많이 쌓이는데. 자, 니가 한마디 해라. 어저께 돌돔과 참돔과 밀치의 그 마차이고.
그냥 뭐 돌돔 하나 싹 먹고 나면 밀치랑 참돔 이제 무 맛이 좋은 씹는 씹는 식감만 있잖아요.
자, 이렇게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어? 아야, 뭐야, 재미 알겠나? 한 번 더 출연시켜줄까? 어. 자, 한잔 할 텐가? 미성년자라 안 돼, 술은. 제가 그래갖고 어저께 그 선배한테 왜 근데 일본산 양식 돌돔으로 유통이 되었습니까? 물어보니까 그게 그냥 들어오면서 양식 돌돔으로 그렇게 불렸답니다. 뭐 근데 이제 뭐 이 일본산 돌돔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고 계신 분 계시면 뭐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근데 이제 어디에서 건너서 들었다 이런 정보는 조금 신빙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돌돔은 크면서 이제 성전환을 합니다. 그래서 뭐 순놈으로 바뀌죠, 암놈이. 지금 시기에는 암놈과 순놈의 마차이보다는 그냥 빵 좋은 녀석이 맛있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한상 완성됐습니다. 뭐 일본산 돌돔 정보를 좀 알려드렸는데, 뭐 지금 뭐 국내산 자연산을 구, 구해서 드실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하지만 구하기 원체 힘들고 가격대가 만만치 않죠. 뭐 돌돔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일본산 돌돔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뭐, 뭐 소비자의 선택이죠. 드디어 좋은 돌돔 들어왔습니다. 아따, 오래 기다렸습니다. 저도 지금 뭐 새 물건 들어왔는데 여기 보시면 <laughs> 제가 딱 첫 바다로 최고 큰 녀석, 살밥 좋은 녀석으로 네 마리 골라놨습니다. 순놈 세 마리, 암놈 한 마리. 이야, 이 순놈인데 큽니다. 자, 자, 자. 이 점 오 킬로그램. 자, 와, 딱 끝내줍니다. 완전 백돔이죠? 우유우유 떨어질까봐. 살밥도 좋고. 자, 끝내줍니다. 예, 양식일 수가 없습니다. 자, 보리라 신기름이 와라. 신난다 이가. <laughs>
빨리 넣어줘.
어?
빨리 넣어줘.
넣어줘? 지금 들어가기 싫어하는데. 아따, 돌돔 드시러 오십시오. 몇 마리 없습니다.